안녕하십니까. 스포츠 뉴스입니다. 피겨의 김해진 선수가 김연아 이후 7년 만에 주니어 그랑프리에서 우승을 차지했습니다. 김연아의 길을 그대로 걷고 있어서 앞으로가 더 기대됩니다. 정현숙 기자가 보도합니다.
15살 김해진의 자신감 넘치는 연기가 빙판 위를 수놓습니다. 고난도의 스핀 연기에 박수갈채가 쏟아져 나옵니다. 합계 147.30점으로 1위. 김연아 이후 7년 만에 주니어 그랑프리에서 금메달이 나오는 순간입니다.
아직 잘 실감은 안 나는데 그래도 연아 언니 다음으로 해서 너무 기쁘고요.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아요.
김해진은 김연아처럼 초등학교 시절 3회전 점프 5종을 모두 성공시킨 피겨 신동입니다. 초등학생이 언니들을 제치고 종합선수권 우승을 차지한 것도 김연아 이후 최초였습니다. 첫 국제대회 우승을 차지한 대회도 같을 정도로 김해진은 착실히 김연아의 길을 걸어왔습니다. 김연아도 일찌감치 김해진의 성장 가능성에 주목했을 정도입니다.
제가 어렸을 때 그때랑 지금 해진 선수와 많이 비슷한 것 같아요. 어쩌면 또 더 저보다 뭐 표현력이나 스핀이나 그런 거에서는 제가 그 나이 때보다는 지금 <laughs> 해진 선수가 더 낫다고.
지난 시즌 동메달을 넘어 우승까지 거머쥔 김해진의 성장으로 한국 피겨는 한층 자신감을 갖고 평창올림픽을 준비할 수 있게 됐습니다. KBS 뉴스 정현숙입니다.